사경증 때문에 오셨네?
예.
일어서서 걸어서 왔다 갔다 한번 해보시봐요. 바로 하려고 해도 안 됩니까?
예.
네, 앉으시. 사경증 증상이 언제부터 있었죠?
6월 되셨어요.
뭐가 제일 불편합니까?
그, 이거 목 돌아가는 거.
아까보다 편합니까? 불편합니까? 편합니까? 이거 해보시죠. 좌우. 돌려봐요. 완전히 이제 돌려봐요. 반대편으로 똑같이 해봐요. 쓰러지지 말고. 하루 치료받고 가셔서 오늘까지 컨디션 어땠어요?
컨디션은 좋은데 뭐 근데 그게 막 크게 막 좋아졌다는 느낌 있어요.
착용 열심히 하셨어요?
예, 거의 한 30분 정도 안 자고 거의 잤어요.
식사하는 시간만 빼고 착용했어요?
예. 그렇죠.
착용하고 걷는 연습 좀 해보시고.
예, 걷기도 많이 했고.
좋아졌어요?
예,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이제 걸을 때는 이제
해보시죠.
예, 그런 것 같고.
좋네. 어떠셨어요, 그동안?
어, 네, 좋았어요. 이제 제일 좋을 때가 그 아침에 이제 일어나가지고 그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일어나서 저 뒤로 한번 걸어갔다 오셔.
끝. 어이구, 이쪽 들어가. 어, 응?
10개가 만점이라면 현재 한 몇 개만큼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?
지금 4개, 5개 정도
어떠셨어요?
좋았어요. 이제 좀 걸을 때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게 조금씩 걷고 그러는 거죠.
거기 살짝 돌으셔봐. 요즘은 한 몇 점 정도 수준이 돼? 10점에.
10점에 한 7점 정도.
아, 많이 개선됐네? 오늘 컨디션 어떠셨어요?
아, 좋아요.
좋아요?
네.
세워서 한번 천천히 해봐. 안 넘어가고. 되잖아. 그죠? 또 한 단계 앞으로 진전.
어떠셨어요?
예, 좋아지고 있어요. 계속 그래서 조금씩 좀 좋아졌는데
걸을 때 돌아가는 거 어때요?
돌아가는데 저보다는 이제 돌아갔다가 세워가지고 걷는 그런 시간이 좀 더 길어졌어요.
고개 좌우 움직이셔. 어떠셨어요?
예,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.
어떤
어제 오늘 이제 걸어오는데 한 300m까지는 그냥 쭉 걸어가는 것 같고요.
지난주에는 한 몇 미터까지 고개 안 흔들거리고 걸었어요.
지난주요? 저번 주는 거의 한 10m, 10m, 20m? 하다가 이제 갑자기 막, 예,
이번 주 이제 가서 300m까지 가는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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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리는 것 같아요.
안 흔들거리고, 고개 안 넘어가고. 고개 한번 좌우로 움직이시고.
이게 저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
오, 지금은 이제 잘 되네.
예, 연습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오케이. 어땠어요, 그동안?
네, 뭐, 괜찮습니다.
많이 좋았어요?
네, 예, 많이 좋아지고는 지금 거의 10점 정도.
몇 점 유지? 10점 만점에 9점 유지?
예,
걷는데 많이 별로 안 흔들리고
예, 흔들림은 없어요.
없어요?
예,
고개 돌릴 때도 좀 변화가 와요.
예, 고개 돌릴 때 이제 밑에서 이렇게 잡아당기는 그런 게 있었는데 많이 좀 줄었어요.
요즘 몇 점 유지가 돼?
95점, 95점.
어? 95?
예.
걸을 때 고개는 안 돌아가요?
예, 그럴 때는 거의 안 돌아가요.
한번 해보세요.